네가 초반에 백을 보여주면 남자는 그 백을 당연한 기본값으로 설정해. 그리고 다음엔 백이십을 기대하지. 당연함이 쌓이는 순간 대접과 존중은 사라져. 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똑같이 잘해줘도 어떤 여자는 소중한 존재가 되고 어떤 여자는 당연한 사람이 돼. 그 차이, 외모나 애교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대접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가르치는 기술이야. 오늘은 남자가 무의식적으로 너를 조심스럽게 대하고 함부로 못하게 만드는 반응의 심리 기술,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일. 반응으로 관계를 가르쳐라. 남자는 내 말을 듣고 배우는 게 아니야. 내 반응을 보고 학습해. 이게 모든 관계의 제일 원칙이야. 그는 초반에 내 반응을 보며 이 관계의 리듬을 배워간다. 즉, 네가 어떤 상황에서 웃는지, 넘기는지, 불편해하는지를 기억하며 그걸 기준으로 앞으로의 행동을 정리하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정리된 너에 대한 정보가 너를 대하는 그의 기본값으로 설정되는 거지. 예를 들어볼까? 그가 약속에 십오 분 늦었어. 네가 괜찮아, 오느라 힘들었지? 라며 활짝 웃어줬다고 치자. 한 번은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는데도 네가 계속 같은 반응을 보이면 남자의 머릿속엔 아주 위험한 공식이 새겨져. 아, 얘는 기다리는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구나. 내 시간을 자기 시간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이건 네가 스스로 나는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허가증을 그의 손에 쥐어준 셈이야. 불편한 상황이 생겼을 때 가장 강력한 피드백은 소리 지르고 화를 내는 게 아니야. 그건 그냥 감정의 배설일 뿐이지. 진짜 효과적인 건 조용히 반응의 온도를 바꾸는 거야. 늦게 온 그에게 화를 내는 대신 그냥 그날따라 웃음이 좀 적고 리액션이 평소보다 일 초 정도 늦은 거야. 말로는 아무것도 지적하지 않았지만 그는 본능적으로 느껴. 어, 뭔가 잘못됐다. 내 행동이 그녀의 즐거움을 앗아갔구나. 이 미세한 반응의 차이가 그를 학습시키는 가장 좋은 교재가 되는 거야. 태도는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반응으로 가르치는 거다. 이. 말보다 행동으로 신호를 줘라. 나 서운해. 그렇게 말하지 마. 이런 말들 물론 해야 할 때도 있지. 하지만 백 번 말해봐야 그 순간뿐이야. 남자는 내 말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했을 때의 상황과 그 이후의 결과를 통해 행동을 교정해. 말은 쉽게 잊히지만 행동으로 보여준 경계선은 그의 뇌리에 문신처럼 박혀. 네가 싫어하는 농담을 그가 또 했다고 치자. 여기서 최악의 수는 내가 그런 농담 싫다고 했지 라며 감정적으로 맞서는 거야. 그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너를 까다로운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 뿐이야. 최고의 전략은 그 말을 들은 순간 그냥 조용히 웃음을 거두는 거야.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다른 주제로 대화를 돌려버리는 거지. 내 행동이 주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해. 그 주제에 대해선 난 더 이상 에너지를 쓰지 않겠다. 기억해. 내 목표는 감정 전달이 아니라 패턴 교정이야. 네가 감정을 쏟아내는 순간 문제는 그의 잘못된 행동에서 내 예민함으로 넘어가 버려. 하지만 네가 행동으로 선을 그으면 그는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즉 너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차단시킨다는 걸 직접 체험하게 돼. 그리고 그 즐거움을 다시 얻기 위해 스스로 행동 패턴을 바꾸기 시작하지.
행동이 언어보다 훨씬 오래 기억된다. 삼. 부탁은 명확하게, 거절은 단호하게. 너라는 사람의 가치는 네가 얼마나 명확한 사람인지에 따라 결정돼. 특히 부탁과 거절을 할 때 그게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지. 애매한 부탁은 너라는 사람의 존재감 자체를 희미하게 만들어. 시간 괜찮을 때 커피나 한잔하자. 이런 말은 관계의 주도권을 상대에게 완전히 넘겨주는 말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해. 아, 얘는 내가 부르면 언제든 나오는구나. 후순위로 둬도 되는구나. 대접받는 여자는 이렇게 말해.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잠깐 볼까? 한 삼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얼굴 보고 싶어. 시간과 목적, 그리고 너의 의지를 명확히 하는 거야. 이건 그에게 구체적인 선택지를 주면서도 이 만남의 제안자가 너라는 걸 분명히 하는 행동이야. 내 시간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공공재가 아니라는 걸 너의 말로 증명해야 해. 거절은 훨씬 더 중요해. 거절할 때 미안해, 그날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좀 처럼 이유를 장황하게 설명하는 건 최악이야. 그건 변명처럼 들리고 상대에게 그럼 약속보다 안 중요하면 올 수 있는 거네? 라는 빈틈을 주게 돼. 그냥 아, 그날은 안 되겠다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게 가장 깔끔해. 만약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가고 싶다면 이유 대신 대안을 제시하면 돼. 이번 주는 어려운데 다음 주 목요일은 어때? 이건 내 스케줄을 존중하면서도 관계를 이어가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가장 세련된 거절 방식이야. 명확한 말은 순간의 불편함을 만들지만 애매한 말은 너의 대접을 영원히 잃게 만든다. 사. 시간의 가치를 알려라. 너를 대하는 태도는 결국 내 시간을 대하는 태도와 같아. 이걸 절대 잊지 마. 남자는 자신의 삶이 있고 그 삶을 열심히 사는 여자에게서 가치를 느껴. 그리고 그 여자의 시간을 얻기 위해 자기 시간을 기꺼이 투자하지. 이게 남자의 머릿속에서 우선순위가 정해지는 원리야. 그가 오늘 저녁에 뭐해? 라고 갑자기 물었을 때 무조건 너 보려고 비워뒀지 라고 말하는 여자는 매력 없어. 네가 그를 위해 모든 스케줄을 비워두고 대기하는 사람처럼 보이거든. 그 순간 너의 가치는 떨어져. 반대로 나 오늘은 운동 가는 날인데 일곱 시 이후엔 잠깐 괜찮아. 이런 식으로 내 고유의 일정을 먼저 말해. 이건 내 삶의 중심이 남자친구가 아니라 바로 너 자신에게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야. 네가 쉽게 내주는 시간은 그의 입장에선 너무나 쉽게 얻은 가치 없는 시간일 뿐이야. 너에게 쓸 수 있는 시간의 양은 곧 너의 존재 가치로 인식된다는 걸 기억해. 네가 내 시간을 아끼고 소중히 다루는 모습을 보여줘야 남자도 내 시간을 존중하고 너와의 약속을 함부로 여기지 않아. 네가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거라는 안도감을 주지 마. 그 안도감은 곧 긴장감을 잃게 만들고 결국 너에 대한 소중함이 무뎌지게 돼. 내 시간을 내가 먼저 아껴야 남도 그 시간을 귀하게 여기게 된다. 오. 기대치를 관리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기준을 지켜라. 이 세 가지는 대접받는 여자의 관계 운영술의 핵심이야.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져야 해. 첫 번째, 기대치를 관리해야 해. 관계 초반부터 내 모든 걸 보여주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지 마. 네가 초반에 백을 보여주면 남자는 그 백을 당연한 기본값으로 설정해.
그리고 다음엔 백이십을 기대하지. 당연함이 쌓이는 순간 대접과 존중은 사라져. 두 번째, 작은 것에 진심으로 감사해야 해. 남자는 인정과 보람으로 움직이는 존재야. 그가 무심코 해준 작은 배려. 예를 들어 네가 좋아한다고 말했던 음료수를 사왔다거나 길 안쪽으로 걷게 해주는 사소한 행동에 어떻게 기억했어? 이런 거 신경 써주는 거 진짜 감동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해봐. 그 고마워 한마디가 그에게는 엄청난 보상이 되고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강화제가 돼. 감사는 관계를 성장시키는 최고의 전략이야. 마지막으로 너만의 매력 기준을 절대로 잃지 마. 이건 외모를 꾸미라는 말이 아니야. 너의 삶의 리듬을 지키라는 거야. 연애 때문에 네가 하던 운동을 빠지거나 친구와의 약속을 취소하고 그에게 달려가지 마. 남자에게 맞추는 삶이 아니라 내 멋진 삶의 일부에 그를 초대하는 거야. 상대방의 페이스에 질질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 페이스를 단단하게 지키는 태도가 너를 더 예측 불가능하고 매력적으로 만들어. 그게 결국 존중을 이끌어내는 근본적인 힘이야. 기대는 영리하게 낮추고 감사는 확실하게 표현하고 너의 기준은 절대 잃지 마라. 이제 너도 알겠지. 결국 대접받는 여자는 운이 좋아서가 아니야. 남자를 잘 만나서도 아니야. 스스로 대접받는 방식을 관계 초반부터 아주 영리하게 가르치고 증명해낸 여자야. 존중은 나 좀 존중해줘 라고 구걸해서 얻는 게 아니야. 네가 어떤 사람인지, 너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너의 모든 반응과 행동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얻어지는 당연한 결과물이야. 내 가치는 남이 정하는 게 아니야. 너의 태도가 증명하는 거지. 함부로 대해도 괜찮다는 허락을 내 스스로 내주지 마. 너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네가 먼저 끝낼 수 있는 선택권이 항상 너에게 있다는 걸 절대 잊지 마. 이걸 기억해. 대접은 태도에서 시작해서 습관으로 완성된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바로 너 자신이야. 결국 사랑받는 건 운이 아니라 스스로 존중을 가르친 사람의 결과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